안녕하세요. 중앙대병원 가정의학과 김정아입니다. 다이어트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는 여름이 되었습니다. 다이어트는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관심이 큰 만큼 잘못된 정보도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약이나 시술을 이용하지 않고 식이요법과 운동으로 뺀 살은 요요가 생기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체중 감소가 일어나면 휴식기 에너지 소비량의 감소도 함께 일어나는데 식이요법, 운동, 약물치료 등 체중 조절 시 어떤 방법을 동원했든지 모두 휴식기 에너지 소비량의 감소가 일어나 다이어트를 중단했을 때 체중이 증가하는 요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결국 요요의 방지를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평생 유지해야 하는데 이는 식이요법과 운동을 통한 체중 감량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리고 뱃살을 빼기 위해 경락이나 마사지를 이용하는 분이 있으시지요? 경락이나 마사지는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관과 림프계의 순환을 촉진시키며 정신적 긴장을 완화시키는 작용을 하여 일시적으로 물이 물렁하게 느껴지는 것이지 지방이 분해되어 살이 빠지는 것은 아닙니다. 흔히 내장 지방이 피하 지방보다 빼기 어렵다고들 합니다. 지방세포는 그 위치에 따라 활성이나 역할이 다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깊숙이 놓여있는 지방세포들의 주 역할은 에너지 저장 기능으로 신체 활동이 증가하여 에너지가 필요하게 되면 이들이 우선적으로 지방을 분해하여 에너지를 공급하게 됩니다. 따라서 제대로 된 다이어트를 시행하면 피하 지방보다 내장 지방이 우선적으로 더 잘 빠지게 됩니다. 혹시 살을 빼는데 운동보다 식사요법이나 약물요법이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운동의 에너지 소모량을 측정해보면 생각보다 높지 않기 때문에 체중 감량을 위해 운동보다 굶거나 식사량을 줄이는 방법을 선택하는 경우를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운동을 하게 되면 하루 종일 에너지 소모가 높아지게 되고 지방 연소가 촉진되며 근육 소실을 막아 비만 치료 과정에서 생기는 기초 대사량의 감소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은 단기간의 체중 감량보다는 장기간의 체중 관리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단단한 살은 물렁한 살에 비해 잘 빠지지 않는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지방 조직에는 결합 조직이 포함되어 있는데 피하 조직과 지방 조직의 구성에 따라서 살이 좀 더 단단하게도 물렁하게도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성에서 결합 조직에 비해 피하 지방의 비율이 남자보다 많아서 더 부드럽고 말랑말랑하게 느껴집니다. 따라서 사람마다 같은 중량의 체지방이라고 하더라도 부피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단단한 살과 물렁한 살이 빠지는 것은 같지만 단단한 살이 부피로 봤을 때 적게 빠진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알코올은 열량이 높아 비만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만성적인 알코올 중독자들이 되게 마른 것을 보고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알코올의 열량은 1g에 7kcal 정도로 맥주 2캔, 소주 6잔 정도가 밥 한 공기, 약 300kcal 분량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알코올은 높은 열량에도 불구하고 몸에서 저장되지 않고 분해되어 지방으로 전환되는 율이 매우 적습니다. 따라서 정상적인 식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만성 알코올 중독자는 체중이 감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알코올은 식욕을 자극하여 음식의 섭취를 증가시키게 됩니다. 게다가 체내에 들어온 알코올은 체지방의 연소를 방해합니다. 따라서 음주는 간접적으로 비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체 비만은 운동이나 식이요법으로 해결되지 않는다고 시술을 권하는 광고 문구를 보신 분들 많으시지요?
하체 비만은 주로 젊은 여성에서 특히 피하 지방의 축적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운동 및 식사요법은 특정 부위별 지방에 국한하지 않고 내장 지방과 피하 지방을 모두 감소시킵니다. 그러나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일반적으로 내장 지방이 피하 지방보다 빨리 감소하게 됩니다. 따라서 피하 지방의 축적으로 인한 하체 비만은 단기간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끈기를 가지고 꾸준히 노력하면 느리기는 하지만 운동이나 식사요법으로 하체 비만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찜질방, 숯가마, 사우나 등을 통해 살을 뺄 수 있을까요? 체온보다 약간 높은 온도에 노출되는 찜질이나 목욕은 근육의 이완, 혈관과 림프기의 순환을 촉진시키고 정신적 긴장을 완화하는 작용을 합니다. 또한 수분의 소실로 인해 일시적으로 체중이 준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숯가마, 찜질, 사우나 등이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것은 아니어서 비만 치료에 직접적인 효과는 없습니다. 충분한 숙면이 날씬함을 유지하는 비결이라고 얘기하는 유명 연예인의 인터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수면 시간이 적으면 상대적으로 깨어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칼로리가 더 소모되어 체중이 줄어들 것이라고 여겼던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면 그렐린, 코티졸 등의 호르몬 분비량이 많아지게 되는데요. 그렐린은 식욕을 유발하며 코티졸은 지방 분해를 억제하기 때문에 살이 찌기 쉬운 환경에 처하게 됩니다. 따라서 적절한 수면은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위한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살찌지 않기 위해 담배 피우는 분들 있으신가요? 담배 안에는 각종 유해물질과 함께 니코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니코틴은 일시적으로 식욕을 억제하고 기초대사량을 상승시키기 때문에 체중 증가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제시되기도 합니다. 더욱이 일반적으로 금연할 때 3 내지 5kg의 체중 증가가 나타나기 때문에 흡연이 살을 빼는 데 도움이 된다고 여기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 체중 증가는 주로 금연으로 인해 신경 말단 기능이 회복되면서 돌아온 후각과 미각으로 식욕이 늘어 식사량이 증가하고 간식을 찾는 빈도가 잦아져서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기간 흡연 시에는 코티졸의 분비를 촉진시켜 복부 지방 축적을 유도하기 때문에 오히려 복부 비만을 초래하게 됩니다. 따라서 금연은 장기적인 다이어트와 생체 리듬을 활성화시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다이어트에 대한 속설과 그 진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인터넷 등 주변에서 넘쳐나는 다이어트 정보를 무조건 맹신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의를 통해 자신에게 적합한 다이어트 방법으로 건강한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